자, 오늘 커트한 건 리버즈 방향을 커트를 진행을 했는데 리버즈예요. 리버즈. 리버즈는 뭐가 나오죠? 깊은 concave, 완만한 concave, 얇은 concave가 나와요. 그죠? 그러면 깊은 concave는 뭐예요? 리버즈 대각 위로. 완만한 concave는요? 리버즈 뒤로똑바로. 얇은 concave는요? 리버즈 대각 아래로. 이렇게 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럼 세 개를 우리가 한번 오늘 보자고요. 오늘 커트한 거를. 자, 첫 번째 대각 아래로. 대각 아래로 다 커트를 했어요. 그죠? 그 대신에 우리는 뭐 했어요? 고정 디자인. 고정 디자인이라는 건 뭐예요? 다리가 고정이라는 뜻이에요. 다리가 고정. 그 대신에 지금 제가 요게 지금 두상이 사각이에요? 라운드예요. 내가 표현했을 때는 이렇게 하면 사각이죠? 사각이죠? 근데 사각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내가 표현할 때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표현해야겠죠. 라운드로. 두상은 곡면이니까. 그쵸? 사각일 것이냐 라운드냐에 따라서 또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서 항상 리버즈는 뭐예요? 정중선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정중선이 뭐예요? 기준선이 돼버려요. 그럼 정중선이 기준선이 돼요. 그러면 parting을 해서 리버즈 대각 아래로 자를 때는 이렇게 parting을 해서 45도 각도를 하던 뭐 각도는 뭐 상관은 없어요. 뭐 30도 각도 하셔도 되고 45도 각도 하셔도 되고 60도 하셔도 뭐 각도는 상관없어요. 그냥 이랬을 것이다. 해서 대각 parting으로 해서 손가락이 얘와 얘가 여기서부터 모든 머리가 뭐예요? 직각빗질. 직각빗질. 직각빗질인데 정중선으로 넘어갔죠? 그쵸? 정중선으로 넘어갔어요. 직각빗질이에요. 그 대신에 얘가 이렇게 빗질이 되면 뭐예요? 언더 빗질. 언더 비평행. 위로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뭐예요? over 비평행. 저 왕건이가 잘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평행이 되는 거예요. 아셨나요? 그 대신에 얘는 뭐예요? 계속 빗질은 직각 빗질을 했어요. 직각 빗질에 90도 직각 빗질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뭐예요? 직각 빗질이에요. 아셨나요? 그럼 얘네들은 뭐예요? 얘가 딱 정해졌어. 얘는 뭐예요? 고정 디자인. 고정 디자인이 발생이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parting을 또 나눴어요. 여기 2cm, 여기 2cm 또 나눴어요. 똑같은 동일하게 2cm를 나눠서. 그런데 문제는 요 부분에 머리카락이 새로 생성이 돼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빗질이 요만큼 나오고 여기서 빗질이 요만큼 나와서 얘네들은 over 비평을 하면 요만큼 요만큼 더 나오겠죠? 그쵸? 언더 비평하면 여기서 이만큼 더 잘리겠죠? 이만큼의 갭이 차이가 나요. 수평이면 요만큼 나오겠고요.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나겠어요? 처음에는 여기서 요만큼밖에 차이 안 나는데 두 번째 하니까 양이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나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케이스 계산하시면 돼요. 삼각형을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mm의 단차가 생겨요. 이게 만약에 10cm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cm의 단차가 생겨요. 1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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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m 이게 1mm씩 하다 보면 나중에 10cm의 단차가 생겨버려요. 그거 똑같은 원리예요. 아셨나요? 평행을 할 것이냐, 언더 비평행을 할 것이냐, over 비평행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여기에서 생기는 갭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는 얘기예요. 그거 잘 생각하시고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over 비평행하면 층이 하이 레이어로 엄청난 많은 층이 발생이 돼요. 아셨나요? 그래서 아까 제가 평행으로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얘기한 게 뭐냐면 over하고 언더로 했을 경우 너무 급격한 차이가 나요. 그걸 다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평행으로 커트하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평행의 커트가 제일 어려워요. 어려운 것만 시켜요. 직각 빗질에 고정 디자인에 평행 다 어려운 거, 제일 어려운 거예요. 제일 어려운 것만 시킨 거예요 지금. 왜? 그거 맞추기가 제일 힘들거든요. 빗질의 최고예요. 최고의 빗질의 방법이에요. 그거를 되는 사람이 나중에 언더 비평행, over 비평행은 너무 식은 죽 먹기예요. 이게 안 되는데 그게 되겠어요? 그쵸? 언더 비평행, over 비평행은 변화무쌍하게 마음대로 고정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평행과 평행은 정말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직각 빗질 너무 힘들어요, 빗질이. 그래서 요 부분을 할 때, 자, 요 빗질 할 때 요 부분, 요 두 번째 할 거는 요만큼이 1번, 2번, 네, 맨 나중에 얘네들은 뭐예요? 얘가 새로 생성된 머리 커트이기 때문에 얘는 3번의 커트를 진행한다는 얘기예요. 또 다 같이 또 나눠지면 어떻게 돼요? 또 새로 생성된 머리카락이 또 생기겠죠. 또 나눠지면 또 뭐예요? 또 새로 생성된 머리카락이 또 생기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새로 생성된 거를 고정 디자인하는데 여기에서 다리는 항상 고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얘는 고정. 다리 고정.
뭐만 움직여요? 첫 번째 다리, 두 번째 다리, 세 번째 다리, 네 번째 다리 계속 와야 되는 거죠. 한 다리 이쪽으로. 왼 다리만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왼 다리만. 아셨죠? 왼 다리만 계속 움직여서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대각 아래로 빗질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떨어지는 선은 어떻게 떨어져요? 떨어지는 선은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아셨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대각 아래로 한 상태에서 뒤로 똑바로, 뒤로 똑바로 커트를 진행했어요. 하다 보니까 얘가 이만큼 잘려나가요. 왜? 기존에 잘랐던 머리가 있으니까. 그쵸? 기존에 잘랐던 머리가 있어서 얘가 잘릴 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쵸? 그래서 얘네들은 다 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만큼은 same layer, high layer, graduation 발생이 돼요. 얘는 정중선에 crest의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뭐예요? Same layer, graduation, high layer가 발생이 돼요. 자, 요 상태에서 정중선 얘네들은 one point, one point. 그래서 대각 parting에서 갔던 커트 기준에서 뭐예요? 뒤로 똑바로, 뒤로 똑바로 해서 이만큼의 커트선이 없어졌어요. 근데 얘네들은 정중선을 벗어나요? 안 벗어나요? 안 벗어난다는 얘기예요. 정중선을 벗어나지 않아요. 정중선을 모든 거를 기준점으로 해서 이게 이 곡선이 타지죠? 곡선이 왜 타져요? 얘는 직선이 타지고요. 얘네들은요 곡선이 타져요. 왜요? 두상이 둥그니까. 두상이 둥글어서 생긴 현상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직선에서 머리 커트를 진행해서 모양을 잡아놨어요. 그 대신에 요 각은 뭐예요? 요 각은 90도 square parting이에요. 요 각은 90도, 90도예요. 아시죠? 요 각은 90도. 요 빗질과 손가락, 모발과 손가락, 손가락은 90도로 맞춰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세 번째는 얘를 one point를 잡고, 자, 우리가 귀가 있어요. 귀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ear to ear line이 도대체 어디냐고 물어보는데, ear to ear line은 숏커트가 아닌 이상은 귀 뒤, 귀 back, 귀 back, 귀 back, 귀 back에 ear to ear line을 나누고요. 숏커트일 때는 귀 산에서 나눠요. 왜 그러냐면 귀 산에다가 나누면 옆에 사이드에 모발이 너무 없어요. 전대각을 만들려고 하는 모발이 너무 없다 보니까 얘가 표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귀 백에 있는 머리카락을 조금 더 갖고 와요. 근데 갖고 온다고 해서 얘가 변화가 없어요. 근데 숏커트일 때 귀 백에 있는 머리카락을 앞으로 해서 전대각을 만들면 이 귀 백에 있는, 귀 산에 있는 머리카락의 모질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뒤로 가고 얘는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귀 산을 기준점으로 해서. 그래서 ear to ear line은 귀 산을 기준점으로 잡아요. 그래서 귀 산에 있는 귀 산에 있는 기준점으로 해서 모발은 뒤로 나 있고 앞으로 나 있어요. 모발 자체가. 그래서 숏커트만 귀 산에 잡고 단발 이하는, 단발보다 길어지는 모든 머리는 뭐예요? 다 귀 산에다 잡아요. 귀 산에 잡아서 이 공간을 좀 넓히기 위해서요. 너무 좁으면 보기가 싫거든요, 전대각이. 그래서 귀 산에 잡으면 넓어지면서 보이기가, 시각적으로 보는 게 너무 보기가 편하거든요. 얘네들은 귀산이 단발머리에서 이상은요, 이 귀산과 귀산에서 갈라지는 머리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들이에요. 전혀 모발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귀산, 쇼커트는 귀산, 단발머리는 귀 백에다가 ear to ear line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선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네들은 단발, 얘네들은 쇼커트. 이렇게 기준선을 ear to ear line 기준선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잡은 상태에서, 자, 정중선은 이렇게 있어요. 이 상태에서 one point라고 했다면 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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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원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커트를 진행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얘가 뭐예요? 얘가 고정, 고정, 고정 디자인이에요. 요 parting에서 그대로 반원에서 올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대신에 세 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세 번의 커트가 진행이 됐죠? 자, 요 상태에서 고정, 요 상태, 요 상태, 이렇게 parting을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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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얘가 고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가 되셨어요? 한쪽 방향으로 다 해서 고정해서 커트를 진행하세요. 그 대신에 우리가 가장 이제 힘든 이유는 얘가 자꾸 옆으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우리가. 왜? 다리가 자꾸 이동을 하니까. 그래서 얘는 무조건 다리 고정을 꼭 해놓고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아셨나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디자인을 뽑아내서 대각 아래로, 뒤로 똑바로, 대각 위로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른 커트의 기법을 우리가 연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셨죠? 네. 고생하셨습니다.